대한민국을 핫하게 만드는 스테디셀러 뮤지컬 이천십팔 뮤지컬 시카고 배우분들을 모셔봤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배우님들이 오늘 시카고 뮤지컬 시카고로 삼행시를 지금부터 지어볼 텐데요. 다 같이 한번 오늘 한번 띄워볼까요?
네.
자, 시작. 시!
시원한 가창력,
카!
카리스마 있는 무대,
고!
곧 시카고가 찾아옵니다.
<laughs> 역시 한 방에 내시네. 다음 준비되어 있고요. 운 띄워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시!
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
카!
카드 준비하세요.
고!
고고고고고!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가장 핫한 어, 이천십팔 최강 라인업의 시카고 배우, 배우님들을 만나봤는데요. 여러분 실제 라이브 생방송에서 여러분 만나보시죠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고고고고고! 감사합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All right now.